도련님!
넌 누굴 연모해 본 적 있느냐?
예? 제가 감히 어찌 도련님을 죽을 죄를 졌습니다.
어?
네?
매파가 왔습니다요. 이번에는 마님께서 아주 단단히 마음먹으신 모양입니다요. <laughs> 그 아끼시던 노리개까지 매파한테 선물하셨어요.
아무래도 이번 네 혼사 부정을 탄 것 같구나. 수진이 시집 보내기로 했다.
그리하십시오.
김상헌 대감이 의금부로 압송됐다는 소리를 들었구나. 네 아버지처럼 화를 당하시는 건 아닌지.
제가 시집을 간다니깐요.
아, 그래, 들었다.
우리가 떨어져 살아야 합니다.
우리?
보세요. 마님이 매파한테 줬던 노리개를 제가 뺏어온 겁니다.
스, 설마 네가 매파를...
도련님, 시간이 없어요.
난 아무데도 가지 않는다. 무슨 짓이냐?
저를 품으세요. 도련님의 아이를 가질래요. 그럼 마님께서도... 기다리세요. 일단은 자리 잡고 다시 매시러 올게요.
뭐 하시나 연주를 시작하시게. 이림낭자, 접니다. 사 년 전 저를 잊으셨습니까?
Three, two, one.
외로워서 기방 갔구나.
정말 수진이가 살아있습니까?
산적들의 소행이었어. 내 관졸들에게 돈을 주고 조용히 처리해달라고 부탁했다. 너하고 수진이하고 각별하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거기에 소문을 더할 수는 없었다.
도련님, 저라도 괜찮다면.
썩 물러가라!
<laughs> 아, 우리 도련님 이럴 땐 애기 같다니까. <laughs>
네가 미친 것이냐?
도련님이 날 겁탈하려고 했어요.
너무하신... 아니다. 아니라니까!
지금 뭐들 하는 게냐?
마님, 도련님이.
외로워서 기강 같구나. 이게 진짜 일리 없어.
도련님, 왜 이러세요?
그날 널 가졌으면 이러지 않았겠느냐?
그만!
제발 떠나시오.
아닙니다. 전 수진이가 누군지도 모릅니다.
반드시 화가 미칠 것이오. 당신을
도련님.
사랑하기 때문이오.
이제 어찌 해야 하느냐?
귀신이 사람 몸속에 들어갔을 때 그를 죽여야 합니다.
내 분명 떠나라 하지 않았어!
왔어요.
자기도 고집쟁이면서 내가 제일 이쁘죠?
수진아.
어서, 어서 그녀를 죽여!
이 여자를 죽이려는 거예요? 내가 수진이라서 죽이려는 거예요?
수, 수진아, 그 몸에서 나오거라.
왜 이 여자 좋고.
난 싫어요.
어서, 어서 죽이라니까!
저를 진정 죽이려 하십니까? 절 사랑한다 하셨잖아요.
딴 여자 못 꼬시고 얼굴에 줄 그어야지.
수, 수진아.
내가 죽였어. 다 끝났다.
혼이 나가기 전에 어서 시체를 태워요.
미련남자.
내가 마님으로 보여요? 나의 서방님! 엄마다! 아가, 엄마야.
서방님, 서방님,
엄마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.
나의 서방님.
내가 우리 아들 많이 사랑해! 나의 서방님. 어, 어, 일어나! 엄마다! 엄마를 죽이려고 하다니 못된 거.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! 내가 널 어떻게!
도련님, 내가 왜 죽었는지 알아요?
산적들에게 죽었다고 들었다.
날 죽인 건요, 나예요. 도련님을 사랑해요. 저 잘할 수 있어요. 저 잘할게요.
이런 독한 년!
예, 제가 멀리 데리고 가겠습니다.
마님!
그 전에 지금 내 앞에서 인연을 취하거라.
알겠습니다요. 가만히 있어!
그래야 내가 다시 깨끗해질 것 같았어요.
그래요. 차라리 절 죽이세요. 절 찌르시면 제 원수를 갚아주시는 거예요.
그래, 찔러라! 인연관계라면 지옥까지라도 가겠다!
절 찌르시면 제 원수를 갚아주시는 거예요.
뭐, 뭐 하는 거냐!
내가 죽으면 되겠느냐?
도련님!
널 죽일 수 있는 것도 살릴 수 있는 것도 사랑할 수 있는 것도 이 애미뿐이다!
내가 그렇게 싫어! 내가 벌레보다 싫어! 간절히 원하면 뭐든지 이루어진다고요?
왜? 내 말에 믿지 못하겠느냐?
아니야. 그게 전 양반이 아니라 상것이니까.
그럼 상것은 원하는 게 없단 말이야?
저도 진정으로 원하는 걸 먹는 거 말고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꼭 이루겠습니다.
내 뜻은 그게 아니다. 그게 아니야!
자신의 운명을 예견한 듯한 이 시는 잘못된 믿음과 사랑에 대한 얘기로 과연 이 비극이 한 여인만의 과오로 비롯된 것인지는 우리로 하여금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.